미리 찍어놓은 촬영본은 한 무더기인데 아, 편집 왜 이렇게 귀찮지? 근데 또 찍으러 왔네. 안녕하세요, B형 남자의 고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혼자 떠드는 에피소드입니다. 촬영할 만한 주제도 꽤 있고 이미 찍어놓은 것도 많아요. 근데 왜 또 혼자 촬영을 하러 왔는가? 바로 말씀드리죠. 오늘의 주제는 성시경입니다. 정규 앨범 팔 집 시옷 발매 기념 감상 후기를 좀 나누려고 왔습니다. 이번 앨범 칠 집이 발매되고서 십 년이 지나서야 얻은 이거 참 귀한 앨범입니다.
십! 십 년이 지났다. 연! 년 뭐 했냐?
난 그냥 늙었지. 여튼 바라고 바라던 신곡이 나왔으니까 저도 이번만큼은 발빠르게 청음을 해보고 감상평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주변 곳곳에서 스포일러의 위협이 좀 산재해 있었는데 잘 버티고 지금 이 촬영 전날에 전곡 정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부터 나눌 얘기는 어, 전형적인 발라드를 좋아하는 저의 개인 의견에 불과하기 때문에 의견이 다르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어, 총 열네 개의 트랙을 갖고 있는 앨범인데 그 중에 세 곡은 기존의 디지털 싱글 앨범으로 이미 공개가 되었던 곡들입니다. 먼저 십일 번 트랙 나의 밤 나의 너, 이 밤 holding on to you 하는 노래 있죠. 그 다음 십이 번 트랙 영원히. 자, 이 곡은 사 집에 있는 두 사람의 계보를 잇는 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축가로 쓰기에 딱 좋은 곡이다 라고 모두가 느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십사 번 트랙 첫 겨울이니까, 아이유하고 듀엣을 한 곡인데 이 세 곡을 제외하고 감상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는 감상평들은 제가 딱 처음 들었을 때 그 느낌을 바로바로 이제 적어서 전달을 해드리는 거니까 이제 계속 자주 듣고 익숙해지다 보면 또 다른 감상으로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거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일 번 트랙 And We Go부터 얘기를 해보죠. 어, 사실은 이 곡도 디지털 싱글 앨범으로 먼저 나왔던 곡이긴 한데 이거는 작년에 새로운 정규 앨범 선공개 차원으로 알려졌던 곡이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집에 있는 Forever With You라는 곡의 계보를 잇는 영어 가사로 된 노래입니다. 굉장히 English를 fluently하게 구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 그리고 딕션도 되게 부드럽고 달달하게 잘 하시니까요. 뭐 듣기에 전혀 불편함 없고 항간에서는 팝 듣는 느낌이다 라고 하는데 뭐 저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곡 후렴구에서 Singing on 하고 가성으로 넘어가는 부분이 있죠. 여기가 왠지 모르게 살짝 그 서구권 민요 선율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뭐 그냥 되게 가볍게 산뜻하게 들을 수 있는 곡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 다음 이번 트랙 방랑자입니다. 어, 다른 것보다도요, 저는 이 후렴구마다 곁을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뭐 호수 곁을, 실루엣 곁을, 하고 뭐 마을 곁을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정확히 곁을이라고 발음을 해줘서 얼마나 속이 편안했는지 모릅니다. 아주 만족스러워요. 보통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부르다 보면 곁을이라고 잘못 발음할 수가 있는데 아, 역시 배운 분입니다. 이 곡은 브릿지 끝에서 그 다음 마지막 전조되면서 후렴구 반복할 때 커피 한잔 할, 잠깐만 이거 최준이잖아. 따뜻한 커피 한잔 할 거야 아직 남아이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커피 한잔 할 거야 전조됐는데 거기서 아직, 그러니까 모음이 아 발음으로 쭉 연결이 되잖아요. 가사의 모음을 통해서 연속성을 주면서 전조가 되는 변화까지 한 흐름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던 그런 기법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곡의 캐릭터를 마냥 편안하게만 가져가고 싶지는 않았는지 이 발음을 하실 때 받침을 조금 빨리 붙인다거나 아니면 과하게 이게 씹어서 발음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귀에 그 부분이 좀 자꾸 걸리더라고요. 그 마지막에 어떤 가사는 일그러진 이렇게 발음을 하셨는데 왜 그렇게 하시지? 아, 저는 좀 부대껴서 소화가 안 되는 발음입니다. 그 다음 삼 번 트랙 우리 한 때 사랑한 건. 자, 이건 성시경이 직접 작곡한 곡인데요. 어, 이 앨범에서 성시경이 직접 작곡한 곡이 나올 때마다 짚어서 알려드릴게요. 전반적으로 무난한 트랙입니다. 어, 괜찮고요. 근데 대신에 그 전주에 테마처럼 느껴지는 그 선율이 있거든요. 그게 아주 명확해가지고 아주 인상에 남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처음 들을 때 일 절 후렴구 맨 끝에 마무리가 좀 갑작스럽게 진행되다가 확 끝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 절 후렴구 같은 부분에서는 마무리가 안 되고 그러면서 그냥 바로 브릿지로 넘어가 버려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전조되면서 또 반복되는 후렴구에서는 좀 끝을 여유 있게 만들어서 아, 이게 절마다 좀 다르게 설계를 해놔서 그런지 뒤로 갈수록 어, 괜찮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개인적으로는 오래 들을수록 좋아하게 될 만한 곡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중간중간에 잔 꾸밈음들이 되게 많은 곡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곡을 부른다고 했을 때 원곡을 그대로 구현하는 걸 굉장히 원칙으로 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한테 좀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는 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그 다음 사 번 트랙 I Love You 입니다. 어, 댄스곡이라고 표명한 타이틀곡이에요, 이번 앨범. 기사나 이런 걸 참고하니까 어, 원래 미디움 템포였는데 거기에서 조금 앞으로 당겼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 집의 미소천사처럼 대놓고 댄스곡은 아니고요. 깔짝깔짝하는 안무에 가깝죠. 뭐 그렇게 생각하면 오 집 후속곡 Who Do You Love 할 때도 안무를 했던 기억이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음악 느낌은 뭐 브라스 나오고 막 이렇게 둠칫둠칫 하는 게 K-윌 일 집에 있는 사랑은 좋은 거라는 노래하고 뭔가 분위기가 비슷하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여태껏 타이틀로 내세웠던 곡들에 비해서는 다소 애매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다 듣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타이틀곡으로 할 만한 게 이것밖에 없긴 했어요. 그 다음 오 번 트랙 너를 사랑했던 시간이라는 곡입니다. 처음에 피아노하고 스트링 위주로만 이게 돼 있길래 아, 이거 기대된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되게 기본적이고 클래식한 편성을 하는 그 위에 목소리만 어우러지는 그런 곡들이 개인적으로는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들으면서 아, 감성 좋다, 가사 좋다 했는데 뒤로 가면서 살짝 아쉬웠어요. 사소한 부분이긴 한데 절정부에서 치고 나오는 일렉기타 소리가 좀 별로였어요. 저는 좀 과하다? 아니면 좀 톤이 안 맞다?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그 다음 육 번 트랙 이음새입니다. 성시경이 작곡한 곡이고요. 어, 되게 제목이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했더니 어, 작사를 김이나 님이 하셨더라고요. 뭐 앞에도 그런 곡들이 있었지만 후렴구 선율이 되게 명확한 편이라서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고요. 이 곡에서 조금 기억에 남는 건요, 이 절 후렴구 끝에 기억을 이어본다라는 가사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기억을 하면서 반주가 탁 멈춰요. 그 다음 이어본다 할 때 갑자기 무슨 캔 병뚜껑 따는 그런 청량 소리가 착 하면서 다시 반주가 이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 가사처럼 그 반주가 멈췄다가 다시 이어져서 나오는 그런 편곡 정도, 그런 효과 정도가 기억에 남네요. 다음 칠 번 트랙 마음을 담아, 성시경이 작곡한 곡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스타일로 치면 오히려 테이 느낌에 가깝다고 느낀 곡이고요. 칠 집에 있는 네가 불던 날처럼 기타로 이렇게 짜가짜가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어, 이거 괜찮다 하고 듣고 있는데 듣다 보니까 곡 마지막 부분에는 이제, 어, 성시경의 코러스 싸움 부분 하고 어우러지면서 서서히 페이드 아웃이 되는 그런 곡의 형태예요. 근데 그 서서히 사라지는 후반부에 일렉 기타가 계속 솔로를 하거든요. 그게 약간 사 집의 쉬어요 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 쉬어요라는 곡은 끝에 한 일 분가량을 계속 후주가 일렉 기타 솔로를 하거든요. 그게 그 곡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 곡은 끝에 성시경이 랄랄라 하면서 애드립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엉겨붙는 일렉 기타 솔로가 좀 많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이번 앨범에 나오는 일렉 기타들의 음색이나 질감이나 주법 같은 게 저랑은 참 안 맞다라고 생각을 했던 곡입니다. 그 다음 팔 번 트랙 Mom and Dad라는 곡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성시경 목소리 질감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렇게 잔잔한 피아노 반주에 성시경 목소리가 얹어지는데 첼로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아, 다소 좀 무겁게 느껴진다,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느끼고 있던 와중에 이게 보통 본인의 자전적 가사를 쓰는 그런 곡이 아니면 되게 현실적인 그런 설정들이 등장을 하질 않아요, 웬만하면. 근데 이 곡의 화자가 말하기를 엄마 아빠는 헤어졌지만 이라고 하거든요. 야, 이런 가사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첼로 소리도 더 구슬프게 들리고 엄마 아빠라는 표현이 노래 가사말에 쓰기에는 다소 유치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표현마저도 좀 애잔하고 어떻게 보면 그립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어, 이혼인지 사별인지는 모르겠지만 원만하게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구 번 트랙 널 잊는 기적은 없었다. 하, 이게 제목부터 약간 제 취향 저격을 하는데 아, 보통 익숙할 만큼 전형적이고 되게 자연스러운 전주가 아닌 이상은 아, 이게 처음 들으면 되게 낯설고 정신없게 느껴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런데도 이 곡은 조금만 익숙해지면 훨씬 더 즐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처음 듣고 생소한데도 어, 이 곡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제가 이런 감성의 가사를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아, 다만 저 브릿지에서 드럼 비트를 좀만 줄이고 현이 좀 더 풍성하게 들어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왜 이루어지지 발음할 때 이루어지지 이렇게 영어 알 발음으로 하는 거지 자꾸. 그 다음 십 번 트랙 What a Feeling입니다. 어, 제목부터 전체 다 대문자로 아주 강조를 해놨는데 어, 이게 처음 들었을 때 감상이다 보니까 저는 별로 수용할 수 있는 음악적인 스펙트럼이 그리 넓은 사람이 아니라서 살짝 거리감이 들었던 게 사실이에요. 후렴구는 되게 명료하거든요. 근데 그거 하나만 보고 곡 전체를 소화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근데 이 촬영하러 오기 전까지 듣고 듣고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어, 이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약간 일 집 앨범 수록곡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더라고요. 다른 것보다 저는 왜 이 곡을 들으면서 박진영 비의 나로 바꾸자가 생각이 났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십삼 번 트랙 자장가입니다. 앞에 허밍 누구야? 아니, 노래 틀자마자 너무 막 스산하니 무서운 거예요, 이게. 소리가 좀 포근하고 풍성한 그런 허밍이면 안 그럴 텐데 이게 직접적으로 내는 허밍이었고, 그리고 조심스럽지 않게 살짝은 거친 질감을 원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많이 튀어요. 곡 전체 분위기에 비해서. 특히 도입부에 나오는 허밍은 숨 쉬는 틈이 굉장히 없이 바로 그 다음 프레이즈가 치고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기계적이고 인위적으로 들리니까 아, 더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선율이 마이너였으니까요, 이게. 뒤에 나오는 허밍들도 약간 숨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고 약간 음질도 성시경 목소리보다 떨어진 것 같고 일부러 이렇게 녹음을 했나 하는 느낌 들긴 했는데, 그리고 또 기타 반주가 나오고 있는 중간에 굳이 드럼, 심벌을 이거 하는 거 왜 이거 왜 넣는지 모르겠고, 뭐 코러스도 그렇고 여튼 전체적으로 좀 잘 어우러졌으면 칠 집의 처음이라는 곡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으로 그 궤를 같이 하는 곡으로 남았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곡 초반 그 허밍 때문에 정신적 타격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아이유 듀엣곡하고 더불어서 가장 안 찾게 될 곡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성시경 정규앨범 팔 집 시옷에 대한 감상 후기 함께 나눠봤고요. 마지막 후기가 영 좋지 못해가지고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은 뭐 개인적으로 취향인 곡들은 삼 번 우리 한 때 사랑한 건, 그리고 오 번 너를 사랑했던 시간, 하고 구 번 널 잊는 기적은 없었다. 이 정도 곡들을 아마 좀 자주 들을 것 같아요. 되게 전형적인 발라드죠. 참 오랜 기다림 끝에 받아든 팔 집인데 개인적으로는 일 집에서 사 집까지는 이천 년대 감성의 절정이었다라고 느꼈고요. 그다음 오 집에서는 그 다음 앨범들과의 가교 역할을 함과 동시에 그 자체로 최고의 아웃풋, 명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후에 군입대전으로 나온 육 집하고 칠 집은 꽤 그 흐름을 잘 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대적으로 팔 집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다소 아쉽다는 느낌을 지우기가 힘드네요. 그래도 이 음반을 내기까지 심혈을 기울였을 가수와 그 프로덕션, 그 노력이 느껴지고 어찌됐든 덕분에 많은 팬들의 갈증이 해소가 됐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또 제가 혼자 발라드 영상 찍으면서 테이하고 성시경을 같이 얘기를 했는데 어느 구간이 시청률이 높은지 보면 테이보다 성시경이 이만큼 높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근본이 테이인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으로는 테이가 정규 앨범을 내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촬영 장소를 빌려서 찍은 게 지금 세 번째인데 하, 확실히 싼 게 비츠 덕입니다. 비츠 찍으러 저기 갔었는데 길거리랑 너무 가까워가지고 아, 어디서 찍냐 이제.